이게 뭐 내기야 근데?
딱밤에
바로 딱지를 넘겨버린 학경씨다.
일로 와서 맞아.
일로 와.
저 무슨 음료수 시킬 거야?
나 시킬래. 가위바위보. 남자가.
내가 물어볼까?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점점 유치해진다. 딱지치기에서 경도가 되어버린 알 수 없는 게임이었다.
미친 거 아니야?
재활용 게임에서 해볼 탁구공 빙고를 실험해보는 공축이들. 자연스럽게 내기의 현장이 되었다.
아우, 야, 뭐냐.
아, 근데 어차피
시잘데없는 데 들어가자. 오!
되겠는데요?
아!
선생님 그거 다 드셔야 돼요 이제.
아!
럭키비키의 상황이다.
어, 자, 어,
남은 공은 하나.
아! 화이팅!
신개념 방해 공작에 당황한 상화씨. 그래도 침착하게 해본다.
야, 자.
아, 잠깐만요. 오! 오! 아, 근데 빙고가 안 될 아니, 대각선을 할 수 있어요.
빙고가 그럼. 어허. 이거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우와.
아니지, 이건 나, 낙이지, 낙, 낙.
꽤 단호하다.
난 두, 두 번 틀린데. 어, 안 되네. 어, 안 돼. 좋았어. 좋아!
뭔가 될 것 같다.
여기다. 야, 이 반티 나와.
제기차기 내기를 하기로 한 지후씨와 슬아씨. 일단 지후씨가 확실히 진 것 같다.
에이, 택도 없다. 심지어 가서 이래.
첫 판은 당연히 연습이겠죠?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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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라고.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첫 판은 당연히 연습이겠죠?
말은 참 잘하는 지호씨다.
아.
어, 어 이거 뭐야?
웃어야 돼.
해봐, 해봐. 아니, 거의 아니 근데 뭐 어려워.
잘 봐. 뭐, 뭐 맞춰줄까? 엄마 이거 맞춰줘?
이게 멀지 않아? 네.
잘 나가지? 이거 내가
오!
공축혼에 주몽이 탄생한 순간.
하십시오.
형 구멍이잖아, 구멍. 치몽 치몽.
유쾌하기까지 하다.
자, 수라야, 너가 맞을 수도 있다. 일단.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래? 괜찮아? 괜찮아, 승아야? 승아야?
뭐 맞춰줄까?
저기 뒤에
금발머리?
아, 하려면 무슨 캐?
여기 여기 붙어?
어어어.
그렇고?
그냥 거의 맞추기만. 우리 근데 둘 다 못 맞춤. 진짜 에바다. 우리 여기 꼭지라도 했어.
야, 이거 어렵다. 나 다시 해볼게. 명사수.
명사수는 확실히 아닌 듯 싶다.
와, 진짜 이거 아니지.
해가지고.
여기, 여기 사람 많네.
다른 목표물을 찾으러 온 지현씨.
지연아.
제 발로 와주는 목표물이 있다.
이마대 전승현.
양궁 말고 후배 놀리기가 천직인 것 같은 지현씨다.
넌 진짜 내가 때리지 않아.
안 닿잖아.
축제 시작 하루 전 마지막 정리하러 온 홍보팀과 총연출.
근데 이거 모니터 튜닝할 것만 나도 좀 찾자.
총연출과 지후씨의 사이가 안 좋다.
구형짜리 스티븐 빼고 그냥.
유능한 장군은 병사를 탓하지 않는다. 그는 유능한 장군이 아니었나 봅니다.
결국 터져버린 지후씨.
그랬나 봅니다. 그랬나 봐요. 오. 오. 원래 했어요, 이 아줌마야.
그들의 축제는 잘 끝날 수 있을까? 기대해본다.